수호자님께서 너희가 마음에 드셨나 보군. 내게 너희의 행동을 제한할 필요 없다고 명령하셨어.
사실 이렇게 순조로울 줄은 몰랐다니까.
<laughs> 난 아직 공무 중이라 주둔지로 가봐야 해. 벨로보그에서 좋은 시간 보내길 바래.
아, 잠깐만요. 볼만한 곳 좀 추천해줄 수 있나요? 아직 시간이 일러서 더 둘러보고 싶어요.
볼만한 곳이라면 골든 극장과 역사박물관이 있어. 하지만 박물관은 허가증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데. 영원한 겨울의 기념비를 보러 가는 걸 추천하지. 가장 상징적인 벨로보그의 랜드마크야. 음악을 좋아하면 영원한 겨울 기계공방에 가봐. 가끔 야외 공연도 하거든. 출연자는 직접 가서 봐. 그리고 괴테 호텔에 묵을 거면 그 옆에 처리대가 주둔한 골목은 반드시 피해가야 해. 거긴 요즘 열개 침식의 영향을 받아 봉쇄됐거든.
침식이 도시 내부까지 파고든 건가? 상황이 심각하군.
응, 맞서 싸우고 있는 중이지. 이만 가볼게. 행운을 빌어.
봐! 저기 저 얼음 조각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뭔가 이 도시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무슨 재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얼음 조각은 아니야.
그건 그렇네. 이 도시 의외로 진짜 따뜻해. 어이? 저기 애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데? 가까이 가볼까?
제 소개를 하죠. 전 실버메인 처리대의 정보관이자 벨로보그 역사여정의 임시 가이드 페라게아 세르게예브나라고 합니다. 편하게 페라라고 불러주세요.
페라 선생님!
어른들은 어린 친구들인 척 시치미 떼지 말아주세요. 자, 친구들, 이게 바로 영원한 겨울의 기념비예요. 위대한 축성가를 기리기 위해 세워진 거죠. 축성가는 에이온즈 클리포트님의 추종자예요. 그분들은 위기를 예견하시어 높은 벽을 쌓아 벨로보그를 건립하셨고 인류 문명의 불씨를 보존하셨죠. 오늘날까지도 그분들이 이곳을 관리하고 계시답니다. 영원한 겨울의 기념비는 지식과 공업의 힘을 상징하는 톱니바퀴와 한파를 상징하는 거대한 얼음 수정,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둘은 밀접히 맞물려 있고 얼음 수정을 속박하고 있는 톱니바퀴는 황량한 자연에 굴복하지 않는 축성가들의 정신을 대표하죠. 질문 있으신 분 있나요?
영원한 겨울 기계 공방에 도착! 에? 게파드 씨가 여기에서 공연한다고 하지 않았나?
가끔 공연도 한다고 했었지. 가장 중요한 단어를 걸러들었군.
어이씨, 보고 싶었는데. 참, 저기 봐! 아까부터 거슬렸는데 이 도시 참 이상해. 왜 히터를 집 밖에 두는 거지? 보통 난방 장비는 다 실내에 설치하지 않나? 그럴 수도. 그냥 좀 에너지 낭비 같아서. 아마 축성가들은 저 히터들로 한파를 막아내려는 것 같아.
스텔라론이 가져온 재앙을 작은 히터로 막기엔 역부족이지.
하? 고장난 히터로 그렇게 오래 얘기하기야?
와, 멋진 언니네.
안녕. 내 이름은 서벌. 이 기계 공방의 주인이지. 망가진 게 있으면 날 찾아도 되지만 흥미가 생길 거라곤 장담 못해.
아니에요. 그냥 히터가 좀 신기해서요.
히터가 신기하다고? 그냥 일반적인 지오메로우 난방기인데 행정구역 곳곳에 널려 있어. 처음 왔다고? 아, 알겠다. 이 비싼 처리대한테서 외부인 몇 명이 쿠쿠리아와 만났다고 들었는데 너희 맞지? 이거 귀한 손님이잖아. 어서 와. 히터든 뭐든 내가 다 얘기해줄게. 밖에서 본 건 벨로보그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지오메로우 난방기야. 보잘것없게 생겼지만 사람들의 생명을 보장하지. 밖에 눈보라가 저렇게 몰아치는데 제대로 된 난방이 없었더라면 벨로보그 상하층은 오래전에 죽은 도시가 됐을걸? 별거 아니야. 벨로보그에 처음 온 손님이잖아. 너희가 이 도시의 따뜻함을 느꼈으면 그걸로 됐어. 참, 너희 한가해 보이는데 날 도와 이 기계 좀 고쳐줄래? 수공예 체험이라고 생각하면 재밌을 거야. 좋아. 그럼 내가 먼저 시범을 보여줄게.
좋아, 좋아. 손발이 참 빠릿하네. 이해력도 뛰어나고. 내 조수가 돼보는 건 어때? 보수는 별로일 수 있어도 다른 건 섭섭치 않게 챙겨줄게. <laughs> 농담에 진지하긴. 난 이만 일 보러 가볼게. 너흰 다른 곳도 좀 둘러봐. 언제든 기계 공방에 놀러오고, 물론 매출까지 올려주면 더 좋고.
아, 저기가 게파드 씨가 말한 열개에 오염된 골목이지? 도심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이라니.
이대로 놔뒀다간 주변의 상점이랑 여관들도 머지않아 다 문 닫게 생겼군.
물러나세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laughs> 하지만 내 재산증명서가 다 안에 있단 말일세. 아무것도 못 챙겼어.
열개의 거리가 침식됐어요. 축성가님께 물자 회수 신청을 하실 순 있지만 여긴 처리대 말고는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열개 침식이 도시까지 퍼졌네. 어쩐지 어딜 가든 병사들로 가득하더라니.
아니, 스텔라론이 활동하는 한 침식은 계속해서 퍼질 거야. 병사들은 일시적으로 열개의 괴물을 처치할 수 있을 뿐 괴물은 끊임없이 생겨나고 증식하고 있지.
아저씨, 포기하세요. 변방 통로는 이제 너무 위험해요. 다 안전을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재산증명서가 없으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비켜, 들어가게 해줘.
아, 너무 피곤해. 그냥 푹신한 침대에 누워서 자고 싶어. 개척 여정의 첫날은 항상 만만치 않은 것 같아. 그치, 다낭?
그건 네가 파이팅이 넘쳐서 그래.
와! 로비가 정말 깨끗해. 오늘은 푹신한 매트리스와 탱탱한 베개가 있겠어. <laughs> 저녁에 베개 싸움 할까? 할 거야 말 거야. 이 호텔 베개라면 분명 거위털일 거라고.
마치 세븐스? 아까 클리포트 보루에서.
아, 잠깐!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알겠어. 마치 세븐스, 아깐 말이 너무 많았어. 마치 세븐스, 신뢰하지 않은 사람에게 우리 목적을 밝혀서는 안 돼. 알겠다고. 그러게, 너흰 제대로 좀 말하지. 누가 그렇게 빙빙 돌려서 말하래? 근데 봐봐, 결론적으로 잘 된 일 아니야? 귀빈 대접에 완전 호화로운 호텔과 현지 세력의 서포트까지. 이번 개척 임무는 아주 순조로울 것 같아.
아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야.
그래? 그럼 말해봐.
클리포트 보루에서 수호자라는 사람 눈여겨봤어?
당연하지. 너희랑 모험하다 보니 관찰력이 좋아졌어. 이제 보통 예리한 게 아니라고. 뭐가 찝찝해. 그냥 평범한 여자던데. 처음엔 말 섞기 조금 어려웠지만 논리적으로 말하니까 나름 상냥했어. 다만 눈빛에서 꿰뚫어보는 힘이 느껴졌지. 우리랑 대화하고 있지만 먼 곳에 뭔가를 응시하는 것 같더라.
나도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 그 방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닌 듯한 그런 느낌.
듣고 보니 소름 돋네. 응, 그럴 수도. 그렇게 대단한 인물인데 방 안에 무장병 몇십 명쯤은 매복하고 있을 수도 있지.
내가 너무 예민한 걸 수도 있어. 우릴 돕겠다고 했으니 딴소리하지 않길 바라야지. 일찍 쉬자. 내일 담판을 위해 기력 보충해둬. 아직 볼 일이 남았어? 내일 낮에 소자란 사람 만나기로 했잖아. 돌아다닐 시간 없어.
오늘 하루 참 길었어. 다들 따뜻한 물로 씻고 꿀잠 푹 자라고. 오케이.
일찍 자고 체력 아껴둬. 앞으로 며칠은 힘들 거야.
그럼 난 방으로 가볼게. 열차 소등합니다.
넌 누구? 아니, 넌 뭐야?
우리는 동지, 대대로 수호자와 함께해온 동지다.
뭘 원하는 거지?
이 죽음에 직면한 세계에 재건. 널 도와 소원을 실현할 것이다.
들었어?
호텔 입구에 실버메인 처리대가 왔는데 아무래도 의도가 불순한 것 같아.
우릴 데리러 왔다기엔 분위기도 너무 음침했어. 그렇게는 생각 못 해봤네.
일단 가서 만나보자. 추측만 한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잖아.
브로니아 사령관님이 널 기다리고 계시다. 허튼 생각 말고 어서 가.
우리 큰일 난 거 아니겠지? 에? 넌 어제 클리포트 보로에서...
나 브로니아 랜드, 실버메인 처리대의 통솔자 대행이다. 고귀하신 엠버로드의 존엄과 수호자 쿠쿠리아 랜드님의 명을 받들어 반역을 모의하는 침입자를 잡으러 왔지. 여기서 난 수호자 대행 신분으로서 너희의 행동을 잠시 제한하고 발언권을 박탈하며 너희가 재판부의 심판을 받을 때 변론의 기회를 줄 것이다. 괜한 저항은 포기하고 나와 함께 가줘야겠어.
아, 잠깐만! 얘기가 다르잖아! 어제 분명 중요한 일을 논의하기 위해 우릴 초대한다고 했는데.
계획된 배신인 게 틀림없어.
또 죄수로 몰락하게 생겼네. 그러고 보니 가는 세계마다 세 번에 한 번꼴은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것 같아.
그거야 네가 매번 계획도 없이 생각나는 대로 행동하니까 그렇지.
나도 성장하고 있어. 지금 계획을 생각 중이라고. 계획이 생겼어! 다나, 저기 골목을 봐.
저긴 열개의 침식으로 봉인된 곳이잖아. 알겠어. 괜찮은 계획이네. 마치 세븐스, 도망갈 준비해.
에? 진짜? 그냥 해본 말인데.
참을 인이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
이건 열차팀의 암호야. 셋을 세면 우리랑 같이 튀는 거지.
둘이 똑같아야 싸움도 하게 되지.
이봐, 뭘 중얼거려? 빨리 따라와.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마!
메롱, 먼저 간다.
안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열개에 뛰어들다니. 과도한 자신감인지 죽음을 자초하는 건지 모르겠군. 어머니의 판단이 옳은 것 같아.
그들을 실종이나 사망으로 보고할까요?
안 돼. 소자님은 범인을 체포하라 명하셨어. 봉쇄구역으로 도망쳤다고 추격을 멈출 순 없지. 죽었든 살았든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해.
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벨로보그를 위협하는 악당을 물리치는 일뿐이야.
아, 역시 안 따라오네. 이제 자유다. 쌤통이다. <laughs> 우릴 잡으려면 아직 멀었다고. 운도 실력이라고.
우리가 뜻밖의 행동을 해서 당황했을 뿐 머지않아 우릴 금방 쫓아올 거야. 길을 따라 이동하자. 안전부터 확보하고 다음 단계를 계획하자고.
아휴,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 수호자는 왜 갑자기 우릴 잡으려는 거지? 단잠 자고 있는데 습격하는 건 좀 비겁하잖아.
그 여자에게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졌어. 역시 직감은 거짓말하지 않군.
잠깐! 안에 실버메인 처리대가 있어. 들키지 않게 조심해.
분명 다른 곳에서 우리를 막으러 온 병사일 거야. 정면 충돌하지 말고 다른 길을 찾아보자.
이문 그냥은 안 열리는 것 같아. 어? 이 장치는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맞네. 서벌의 기계 공방에서 본 적 있어. 빨리 풀어야 해. 추격병이 바로 뒤에 있어.
진짜로 쫓아오다니. 게다가 매복까지?
흠, 얕보였나 보군. 열개의 침식을 받았다고 해도 이곳은 벨로보그의 일부분이고 한땐 우리의 보금자리였어. 처리대에게 이곳은 손바닥 보듯 훤하지. 탈출 게임은 끝났어. 무기를 내려놓고 나와 함께 가자.
아휴, 진짜 끈질기네. 아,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여기까지 쫓아와서 이러는 거야 대체?
너희를 잡으라는 명령만 받았을 뿐 자세한 죄목과 처벌은 재판부에서 설명해 줄 거야.
어제 우릴 만났던 거 기억해? 그때 우린 쿠쿠리아의 귀빈으로 대접받았어. 하룻밤 사이 태도가 급변해서 우리도 감당이 안 돼.
수호자님께서 너희의 뒷배경을 조사하셨어. 어젯밤 날 불러서 너희가 그분을 속였다고 말씀하셨지. 신분과 목적은 위조된 것이고 진짜 의도는 벨로보그에 대한 축성가의 지배를 훼손하려 함이라고.
아, 겉과 속이 다른 마귀 할멈이었군.
수호자님을 공개적으로 모욕한다면 네 죄만 가중될 뿐이다. 무기를 내려놓고 항복해.
긴 말할 거 없어, 마치 세븐스. 한 가지 분명한 건 지금 절대 잡히면 안 된다는 거야.
피할 수 없다면 우리 열차팀의 실력을 보여주자고.
불청객이잖아. 누구려나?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정말 예의를 못. 예?
속전속결로.
또 때리게.
불청객이야.
브로니아님.
응. 이 사악한 악마들은 내가 처리하지. 자! 앞으로 돌격!
조심해야겠어. 모든 건 별의 선택, 별의 신비를 갈망하는 열쇠야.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조심해야겠어. 행운아는 누구려나?
날 만난 걸 보니 운이 다했네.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시작하지. 규칙을 깨라고 있는 것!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정말 예의를 모르네.
운이 다한 것 같네.
속전속결로 끝내자.
물러서!
도망가지 마!
내가 돕게 해줘.
시작하지.
자! 함께 싸워줘.
<laughs> 유!
얍! 탓! 까다롭네. 다가설 생각 마.
가끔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 핫!
타! 불청객이잖아.
누구려나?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또 때리게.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핫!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도망가지 마!
물러서!
응? 무서워하지 마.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
예? 내 차례야.
이 싸움은 피할 수 없다. 앞으로 돌격!
정말 예의를 모르네. 누구려나?
내가 돕게 해줘.
속전속결로 끝내자.
강해도 너무 강하잖아. 이봐 다낭, 빨리 숨겨진 실력 좀 꺼내봐.
네가 먼저 꺼내.
재미없긴.
침입자, 순순히 항복해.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으리라 약속하지.
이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를 깨려는 건 아닌데.
누구냐?
질식하겠어.
한마디만 하지. 날 도와준 친구는 절대 손해볼 일 없어. <laughs> 봐, 이 삼포가 약속한 대로잖아.